자, 오늘도 올려주신 크리스티아 오날두님 고맙습니다. 우리 카페 멤버. 야, 구십칠 퍼센트 푸리나. 예, 저는 늘 강조했죠. 느비에트보다 푸리나가 더 사기인 것 같다고 진짜 한 몇 번을 말했지만 말이 안 돼. 안 쓰는 덱이 없어. 안 쓰는 덱. 진짜로. 안 쓰는 덱 찾기가 더 힘들다. 근데 이번 후반부는 느비예트 쓰기 힘들지 않나? 타수가 적어가지고. 근데 느비가 팔십육이야? 그냥 <laughs> 푸리나의 치명적인 문제. 디자인도 잘 나왔고 귀여워. 한국 성우분 연기도 되게 잘해주셨어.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어 푸리나는. 실로닌 구십일. 그냥 <laughs> 이럴 것 같긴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내가 예전부터 하는 말이 있는데 존나 좋은 캐릭터들은 설명을 많이 할 필요가 없어요. 설명을 진짜로 그냥 써보면 직관적으로 사기야. 직관적으로. 여기에 마비카가 이제 들어올라나? 어떻게 될라나? 지켜봅시다. 어, 그거는 종려 육십육 점 칠. 역시 종려야. 어? 이번에 황금늑대왕 때문에 좀 썼나? 뭐 어디서 쓴 거지? 후반부에 아를레키노 딜찍노로도 좀 잡다고, 잡더라고요? 종려 넣어가지고. 후반부 넣어서 썼나? 야, 야란 육십오, 카자 육십육. 야란 진짜, 야, 난 그래도 최근에 야란 복각 때 명함은 있는 게 좋다고 이야기한 거를 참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정말로. 야란이 그런 거 같아. 약간 종려과야 얘도. 필요할 때 진짜 얘 찾는 게 늘 그래. 드레이크, 뭐 특정 기믹, 그냥 만능이야. 만능. 야란은 언제 죽을까 지스님. 야란 못 죽이지 얘는 웬만해선. 죽이기 힘들지. 피증 오십에 그냥 행추 달아놓은 건데 음, 이건 죽이기 좀 힘든 구조긴 해요. 야란 같은 경우에 얘 아주 그냥 작정하고 만든 캐릭이라서. 스네즈나야쯤 가면은 뭐 달라질라나? 스네즈나야? 그건 나도 모르겠다. 차스카 오십팔 나올만해요. 차스카는 충분히. 차스카 같은 경우엔 이번 후반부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 그냥 이게 나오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은 함. 난 키니치도 좀 높게 나올 거라 생각하는데. 어, 사십사. 아니 왜 사십사 점 사야? 아니 뭐 사십오, 뭐 사십삼 점 이도 있고 뭐 있는데 왜 하필 사사사냐? 재수없게 이게. 아니 사사사는 좀 누가 영 점 오 퍼센트만 좀 올려봐. 이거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영일 퍼센트만. 이게 왜 사사사야? 죽음의 번호네. 키니치랑 차스카가 이번 후반부 개깡패임. 그냥. 그냥 그 뭐냐 이름이 의태식물 있죠. 얘. 나는 타스 칠십 대를 맞아야 죽는 쓰레기 몬스터지. 어쩌라고. 차스카 뻥뻥. 으악! 바로 쉴드 까지고 이제 뭐 그냥 어? 조합 불타올라라. 뭐 여러의 요리요리까지 탁 키고 한 바퀴 돌아서 포 한번 쏴주면 으악!
바로 그냥 쉴드 다 까지고 그냥 어? 바로 그냥 벌거벗은 임금님 돼가지고 샌드백화. 나이다도 그냥 똑같아. 얘도 뭔가 요즘 좀 의존도 좀 내려가는 것 같은데 싶으니까 귀신같이 올라오는 거 봐. 또 귀신인가 사실? 나이다는? 그런 생각도 좀 들긴 하네. 그냥 귀신인 거 아니야? 알고 보니까 야란이랑 같이 해가지고 야란 종려 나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삼 대 귀신 뭐 이런 건가? 아니 그냥 필요한 순간이 오면 꼭 써. 얘네들 같은 경우엔 타수 기믹 좋아, 딜도 좋아, 키우기도 뭐 키우는 건 쉽진 않지만. 베넷은 사십팔, 음, 행추 사십이. 그냥 킹추. 음? 역시 행추야. 시노부 삼십오. 음. 에밀리가 오른 거는 뭐 이거랑 같이고 웬만해선. 음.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올로룬 삼십이. 올로룬. 음, 차스카 픽률 생각하면 납득이 가고요. 아를레키노 삼십이 점 육. 제가 이번에 후반부 R을 써봤거든요 아까? <clears throat> 종려, 아를레키노, 야란, 그 다음에 카즈하 이렇게 넣고 했는데, 이거 의태 그냥 테두리 밖으로 벗어나서 기다리고 있다가 그냥 내성각으로 때려잡았어요. 내성 칠십 퍼센트 되거든요 저게. 그러니까 그냥 그때 내성각 걸고 패니까 잡아지더라고. 힘찍누로. 어. 그냥 힘으로 찍어 눌러줬어요. 치도리 삼십이 점 사. 치도리. 치도리가 십오 퍼센트였지 보유율이. 어, 오케이. 나비아 이십사, 클로린드 이십, 백출이 이십. <clears throat> 백출은 뭐 시구인도 십팔 점 육. 어, 아라이탐이 십육 점 칠. 음, 이게 아라이탐이 사십 퍼센트쯤이었나 보유율이? 내 기억이 맞다면. 음. 이거 픽률 단순하게 보시면 안 돼요. 단순하게. 보유율 대비 픽률인 거예요. 보유율 대비 픽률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특정 캐릭터 보유율 이십 퍼센트라고 치자. 근데 어떤 캐릭은 팔십 퍼센트야? 그러면 똑같이 십오 퍼센트씩 썼을 때 쓰는 비율이 다르겠죠. 당연하게도. 예. 아, 내 기억이 맞다면은 라이덴이 보유율이 팔십 퍼센트쯤 돼. 얘가 팔십 퍼센트. 내 기억이 맞다면은. 그러니까 좀, 어? 얘가 이 정도 된다고 싶은 애들 있죠. 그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쓰려고 뽑는 분들이에요. 보통은 쓰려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도는 나와줘야지. 아라이탐 십육. 요즘 내가 너무 느비랑 아라이탐만 쓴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느비 아라이탐 최대한 안 쓰는 방향으로 좀 생각은 하고 있는데, 하... 픽률은 납득이 간다. 오케이.
음, 라이덴 여기까지 내려왔구나. 십육 점 일. 사실 나는 진짜 만약에 마비카가 만약에 서브딜로 나와준다 그러면은 그냥 진짜 베넷 향릉 합친 거면은 라이덴 다시 한 번 더 고점 날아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 많이 했었는데 어떻게 나올라나? 모르겠다. 이거는 이제 음. 향릉 십오 점 칠 나올만해. 나 이번 후반부에서 제가 라이덴 원래 라이덴 향릉 베넷 야란 넣고 했었거든요. 쉴드가 안 달더라고 이 층에서. 그래서 라야 양배로 바꾼 건데 음, 오케이. 향릉은 뭐 원래 들쭉날쭉해. 호두 십오 점 삼. 호두 쓸만해. 전반부도 쓸만하고 후반부는 의태식물 어차피 야란행추 쓰면 되니까. 아, 야란행추는 안 되겠구나. 후반부보단 전반부 많이 쓰겠다. 전반부. 음. 긴용은 뭐 어. 아까 호두 써봤는데 괜찮았어. 이렇게 하고 호두. 야에미코 십오. 음, 미코도 꽤 괜찮게 나왔네요. 피슬도 십사라 나오고. 신학이 십사 점 일. 얼음이 라이오슬리밖에 없는데 신학이 십사 점 일이라고? 아, 차스카! <laughs> 맞네. 차스카 있었지? 아, 맞다, 맞아. 차스카 있었지? <laughs> 얼떨결에 옆에 있던 신학 떡상. 어? 신학도 막 저번에 한 육, 칠 퍼센트 아니었냐? 육, 칠 퍼센트인가? 얼떨결에 나 같이 날아올랐구나. 어. 요즘 메타를 모르는 게 아니라 저는 제가 신학 썼을 때랑 그 이름이 뭐야, 올로론 썼을 때 클리어 타임이 그렇게 많이 차이가 안 났어요. 제 기준에서는. 퍼센트. 하, 이거 좀, 난 이거 좀 아니라고 생각하긴 해. 말라니가 이게 이렇게 된 이유, 이렇게 된 데는 다 이유가 있어. 솔직하게 말해서. 불 서브도 좀 애매한 느낌이 있고. 제일 큰 게 이건 것 같아. 도대체 왜 의태식물 쉴드량이 그거밖에 못 가게 만들어 놓은 거야? 말이 안 돼! 진짜로. 이거는. 아니, 다른 나타 캐릭터들은 존나 잘만 까면서 왜 말라니만 못 가게 만들어놨어? 응? 나 이해가 안 됨, 이거 진짜로. 말라니는 이거 더 늘려줘야 돼, 쉴드 까는 양. 아까 말라니 썼는데 택도 없더라고. 한 절반 까니까 그냥 터지던데, 그거. 키니치는 한 이 초면 다 까요. 사이클 시작하면은.
나는 개인적으로 말란이 저런 의태식물 쉴드량 까는 거는 상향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임. 진짜로. 똑같은 나타인데 이런 차별 좀 아니라고 생각은 함. 개인적으로. 고꼼 이십일. 야, 드디어 탈크리트 무너지네. 연병할 거. 어, 이제 너도 같이 가라 임마. 어? 언제까지 따량카베요? 어? 근데 아직도 십 퍼센트인 게 대단하다. 진짜. 언제 무너지냐 이건. 내가 타르탈리아 권해 되는 거를 보는 날이 올까? C쯤 가는 거를? 한 번도 못 본 거 같긴 한데. 아, 방붕이. 음, 내려올만해. 리니, 한운. 한운은 소랑 쓰는 게 난 제일 재밌더라 그냥. 타이나리 칠 점 이. 꽤 높네 타이나리. 타이나리는 보유율이 좀 높아가지고 얘는 좀 많이 높네 칠 점이면. 음, 어디 보자. <laughs> 의외의 사실, 이번 후반부 요이미야 야라냉추 종려 쓰면 깨져요. 의외의 사실. 예, 아까 해봤어요. 심지어 녹스날 들고 했어. 녹스날. 어? 잘만 되더라 야 후반부. 어? 아까 이거 들고 갔었는데 잘만 되더라. 우리 당근이 형 육 점 이, 토마 육 점 사, 데이아 오 퍼센트, 페루잔 오 점 칠, 이토 오 점 사. 야, 이토 어떻게 살아남았냐? 오 점 사? 이토를 아직도 오 점 사나 쓴다고? 대단한데? 음, 레일라가 육 점 칠. 이젠 레일라가 그건 건가? 벽인 건가? <laughs> 예, 레일라도 쓰잖아요. 성현 들고 차스카. 이제 <laughs> 성능 좀 괜찮은 거 얘기하려면은 레일라 밑 픽률이면은 나락인 건가? <laughs> 알베도 어디가? 뭐 어디 가긴 어디가 한강 갔지. 응? 우리 알베도 오래 했잖아. 그래도 알베도는 이 년 가까이 했잖아. 야, 이거 사실상 그냥 얼음 죽었다고 보는 게 맞아요. 이거 이거는 차스카 때문에 오른 거잖아. 뭐 라이오슬리도 뭐 영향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라이오슬리 보유율이 이십 퍼센트였나? 어? 진짜 좋아하는 사람만 좋아하는 캐릭이기도 한데 얘도 취향 타가지고 진짜 너무한다 이거. 얼음은 왜 이렇게 얼음을 혐오하는지에 대해서 궁금하기는 해요. 이보다도 노골적일 수가 없음 개인적으로는. 진짜 나는 수메르 끝나면 살려줄 줄 알았거든. 모르겠다. 아, 브로냐 팔아야 한다고요 이랬더니 쿠쿠리야. 어? 브로냐인 줄 알았던 그녀가 쿠쿠리야. 음. 근데 이제 한 십 대 쿠쿠리야 나오는 거지. 십 대 쿠쿠리야.